자, 오늘은 근호가 있는 수의 덧셈과 뺄셈, 다시 말해서 루트가 들어있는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역시 잘하는 학생들은 아주 쉬우니까 한번 정리를 한다라고 생각하고, 이 부분이 좀 어렵거나 잘 안되는 학생들은 정리하는 느낌으로 쭉 한번 천천히 들어보도록 합니다. 먼저 루트의 덧셈과 뺄셈은 여러분이 1학년 때 배웠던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하고 똑같습니다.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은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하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은 동류항을 찾을 때 근호 안의 수를 가장 간단히 한 후에 동류항을 찾아서 계산해야 된다. 요것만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 1학년 때 배웠던 걸 한 복습을 먼저 시작하면서 할까요? 자, 여기 2a, 3a, AA 동류항이죠. 그럼 얘는 우리가 1학년 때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죠? 분배 법칙을 사용해서 2 더하기 3의 a, 그래서 계산하니까 5a가 된다. 이렇게 배웠죠. 저 그거 마찬가지로 이것도 한번 봅니다. 루트 안에 있는 수는, 자, 언뜻 보면 숫자처럼 보이지만 루트가 씌워져 버리면 요거는 파이처럼 하나의 문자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자, 루트 2, 루트 2는 a로 본다 이거죠. 문자 a처럼 보면 2a 더하기 3a하고 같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2 더하기 3의 a, 즉 루트 2 계산하면 5 루트 2가 되죠. 네, 앞으로 이제 이거 익숙해지니까 이것도 이 과정을 생략해서 우리 계수끼리 2 더하기 3의 a 해서 바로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 자, 여기 보면 2a, 3a, 2a 마이너스 3a 동량이죠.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5b 동량이죠. 자, 얘도 동량끼리 모아서 계산하면 2 마이너스 3의 a 플러스 1 마이너스 5의 b. 자, 이렇게 계산해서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b 이렇게 계산하고 있죠. 자, 이것도 똑같습니다. 요 밑에 한번 보면, 자, 루트 2, 루트 2는 a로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의 문자로. 자, 숫자처럼 보이지만 루트가 씌워지면 하나의 문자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루트 5 b로 생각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자, 루트 3 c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2a 플러스 3b 마이너스 5a 플러스 7c 이렇게 계산한다는 거죠. 생각하면, 자, 얘도 마찬가지. 자, 2 마이너스 5의 a 루트 2 a 대신에, 그죠? 그 다음에 3 루트 5 자, 플러스 7 루트 3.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루트 2, 루트 5, 루트 3은 동류항이 아니니까 더 이상 계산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3 루트 2, 자, 플러스 3 루트 5, 플러스 7 루트 3. 자, 이게 숫자라서 뭔가 해야 될 것 같지만 루트가 씌워지면 하나의 문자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좀 끝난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 3번 한번 볼까요? 다항식의 계산하고 근호가 있는 수의 계산, 덧셈, 뺄셈의 차이점이 아까 요위에 뭐라고 했죠? 근호 안의 수를, 자, 근호 안의 수를 가장 간단히 하고 난 뒤에 동류항을 찾아서 계산해야 된다 그랬죠? 자, 예를 들어서 문제 3번 한번 볼까요? 요거는 언뜻 보면 동류항이 아니죠. 자, 얘랑 얘는 동류항이 아니죠. 그런데 여러분 루트 8은, 자, 루트 8은 8을 여러분 소인수분해하면 2, 4, 2, 2. 즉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2하고 같죠. 그래서 얘는 루트 2의 제곱 루트 2하고 같으니까 2 루트 2하고 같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죠. 그래서 얘를 간단히 하니까, 자, 얘는 2 루트 2 플러스 3 루트 2하고 같죠. 그래서 아까 여기 있을 때는 얘가 동류항이 아닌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 여기 오니까 어떻습니까? 루트 2, 루트 2가 동류항이 돼버리죠. 그래서 근호가 있는 수를 덧셈 뺄셈을 할 때는 반드시 근호 안의 수를 끄집어낼 수 있는 데까지 다 끄집어내서 간단히 한 후에 동류항을 찾아줘야 된다. 이게 다항식과의 차이점이죠. 그래서 얘를 암산해서 계산하면 5 루트 2 하고 나온다는 거죠. 자, 옆에 있는 문제도 한번 볼까요? 자, 단항식과 다항식을 더할 때는 분배 법칙, 여러분이 지금까지 했던 것, 루트 6을 곱해주고 루트 6을 곱해주고 똑같은 겁니다. 자, 이걸 한번만 적어볼까요? 얘는 루트 6 곱하기 루트 2, 자, 마이너스 루트 6 곱하기 루트 3 플러스 루트 12, 그죠? 얘는 루트 12 마이너스 루트 18 플러스 루트 12네, 그죠? 그런데 이거 더하기를 하기 전에 선생님이 아까 간단히 해주라고 그랬죠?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루트 12는, 자, 루트 12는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12를 소인수분해하면 2, 6, 2, 3, 즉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 즉 요렇게 나오죠. 2 루트 3 하고 나온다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자, 여기도 해볼까? 18은 자, 2, 9, 3, 3. 즉 루트 18은 2 곱하기 3의 제곱은 어떻습니까? 같죠? 얘는 3 루트 2라는 거죠. 그래서 얘를 다시 정리하면, 자, 루트 12는 아까, 자, 루트 12는 2 루트 3이고, 그죠? 그 다음에 루트 18은 3 루트 2니까 얘를 다시 적어주면, 자, 2 루트 3, 2 루트 3 마이너스 18, 3 루트 2 플러스 2 루트 3, 그죠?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자, 2 루트 3, 루트 3이 같은 동류항이죠. 그래서 얘는 4 루트 3 마이너스 3 루트 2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얘를 가지고 우리 밑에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먼저 루트 10, 루트 10은 더 이상 밖으로 끄집어낼 수가 없죠. 그래서 바로 계산을 하면 얘는 4 더하기 2, 6 루트 10이라는 거죠. 자, 루트 13도 더 이상 나오지 않네. 그죠? 간단히 안 되죠. 그러면 얘는 5 마이너스 9 마이너스 4 루트 13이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여기 루트 3, 루트 12, 루트 7. 자, 루트 3, 루트 3이 동류항이고, 그죠? 그 다음에 루트 7, 루트 7이 동류항이네. 그러면 앞에 분배법칙을 사용하면, 자, 이제 우리 바로 암산할까요? 2 마이너스 4, 그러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루트 3. 한 번 더 적어줄까요? 자, 처음이니까 우리 한번 적어볼까요? 2 마이너스 4의 루트 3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2의 루트 7. 그죠? 자, 얘를 A, 얘를 B로 생각한다 그랬죠. 루트가 씌워지면. 그래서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2 루트 3 플러스 1 루트 7. 더 이상 계산이 안 되죠. 자, 이게 보니까 여기도 더 이상 끄집어낼 수가 없네. 그죠? 그러면 루트 2, 루트 2가 동류항. 그 다음에 루트 5, 루트 5가 동류항이죠. 그래서 얘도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자, 8 마이너스 1 루트 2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4의 루트 5. 얘를 계산하면 7 루트 2 플러스 2 루트 5 하고 나오죠. 자, 그 다음 문제 2번 한번 볼까요? 이건 딱 보니까 벌써 저기 여기 나와 있는 루트 12, 루트 108이 뭔가 밖으로 나올 것 같죠? 자, 2번도 45, 20번 숫자 좀 크니까 나올 것 같고, 그죠? 자, 여기 68, 121도 뭔가 나올 것 같죠? 오늘 소인수분해하면 다 나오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루트 12는 얼마가 나오나 한번 볼까요?
자, 루트 12는 어떻게 나오나 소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건 뭐 여러 번 해본 학생들은 금방 나오죠. 2, 6, 2, 3. 아, 요거는 2의 제곱 곱하기 3. 즉 얘는 뭐죠? 루트 2의 제곱 루트 3 하니까 2 루트 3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루트 108. 자, 루트 108은 어떻게 나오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먼저 108은 자, 칸이 좁으니까 여기서 해볼까요? 자, 108은 2, 5, 4. 자, 2는 4, 2, 7, 14. 3, 9, 27, 3, 3 하니까 2가 2개, 3이 2개, 3이 하나, 그죠? 요거는 루트 2의 제곱, 루트 3의 제곱, 루트 3하고 같죠? 즉, 2 곱하기 3 루트 3하고 같으니까 루트 108은 얼마? 6 루트 3이 나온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숫자 좀 클 때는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해서 자, 근호 밖으로 끄집어내주면 되죠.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루트 12는 이렇게 나오고, 자, 그 다음 루트 108은 이렇게 나오네. 그죠? 그래서 얘를 바꿔주면, 자, 루트 12는 마이너스 4 곱하기 얼마였죠? 2 루트 3. 자, 플러스 108은 6 루트 3하고 나오네. 그죠? 아까 동류항이 아닌 것 같았는데 실제로 보니까 어떻습니까? 루트 3, 루트 3 동류항이죠? 그래서 얘를 다시 계산하면 마이너스 8 루트 3 플러스 6 루트 3이라서 마이너스 8 더하기 6 하니까 마이너스 2 루트 3 하고 나오는 거죠. 자, 이번에는 루트 45도 우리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자, 루트 45는 자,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볼까요? 45는 3으로 하면 3, 1은 3, 3, 5, 15, 3, 5, 15, 즉 3의 제곱 곱하기 5, 3 루트 5가 나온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자, 루트 20도 한번 볼까요? 루트 20은 자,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볼까요? 2, 10, 2, 5, 즉 2의 제곱 곱하기 5는 2 루트 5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자, 요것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루트 45는 3 루트 5가 되고 루트 20은 2 루트 5가 된다. 그죠? 그래서 자, 계산하면 얘는 5 루트 5 플러스 아까 루트 45가 뭐였죠? 3 루트 5. 자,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20은 뭐였죠? 2 루트 5. 그죠? 그래서 얘를 다시 정리하면 5 루트 5 플러스 3 루트 5 마이너스 4 루트 5가 되죠. 그래서 아까는 동류항이 아닌 것 같았지만 실제로 보니까 자, 루트 5, 루트 5, 루트 5 다 동류항이죠. 그래서 5 더하기 3, 8 마이너스 4 하니까 답은 4 루트 5가 된다 이 말이죠.
자, 요 밑에 3분 한번 해볼까요? 여기 보면 17은 더 이상 소인수분해가 안 되죠? 소수니까, 그죠? 이번에는 자, 루트 68 한번 해볼까요? 자, 68은 어떻게 밖으로 나오나? 자, 68은 2, 3은 6, 2, 4, 8. 자, 2로 하니까 2, 1은 2, 2, 7, 14. 더 이상 안 되네, 그죠? 2의 제곱 곱하기 17. 자, 얘는 2 루트 17이 되네, 그죠? 그럼 121은 11의 제곱인 거 잘 알고 있죠? 그래서 루트 121은 루트 11의 제곱, 즉 11이 되네, 그죠? 그래서 얘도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루트 68은 2 루트 17, 121은 11이다, 그죠? 그래서 간단히 하고 난 뒤에 우리가 계산을 하면 루트 17 마이너스 루트 68은 조금 전에 2 루트 17이었죠. 플러스 11의 제곱 121은 11, 그죠? 요거는 앞에 1이 있는 거죠. 1a 마이너스 2a 하고 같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1 루트 17 플러스 11 하고 나온다는 거죠. 자, 이제 이번에는 요 위로 올라가서 자, 분배법칙입니다. 분배법칙도 여러분 다항식의 계산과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루트 5를 여기 분배, 여기 분배, 그죠? 자, 그래도 잘 안 되는 학생에서 한 번은 적어보겠습니다. 얘는 루트 5 곱하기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5 곱하기 2 루트 5 요거하고 같죠? 자, 루트 5, 루트 3은 근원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배웠죠? 그 다음에 숫자가 앞으로 나오니까 루트 5, 루트 5는 얼마죠? 5, 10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로 고치죠? 그러니까 요거는 자, 이 부분은 곱하기 루트 6분의 1이죠. 근데 이때 항이 하나일 때 이렇게 다항식이 아니고 항이 하나일 때는 얘를 앞으로 이렇게 끄집어내 주는 게 계산하는 게 좀 쉽습니다. 그래서 얘를 바꿔주면 자, 얘는 루트 6분의 1, 자, 2 루트 18 마이너스 루트 30. 자, 이때 더하기 빼기가 아니고 곱하기 나누기를 할 때는 굳이 간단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호의 수를 간단히 할 때는 더하기나 빼기를 하거나 또는 제일 마지막에 간단히 해주는 게 계산하기 편리한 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 얘랑 얘를 곱하고 얘랑 얘를 곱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잘 안 되는 학생을 위해서 일단 다시 한번 식을 적어줘 볼까요? 6분의 1 곱하기 2 루트 18 마이너스 루트 6분의 1 곱하기 루트 30. 자, 이건 굳이 지금 처음부터 간단히 할 필요가 없죠. 자, 한번 해볼까요? 자, 6, 3. 요때 3을 안에다 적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6, 5. 그래서 다 정리를 하면 얘는 2 루트 3, 그죠? 마이너스, 자, 없어지고 루트 5. 더 이상 계산이 안 되네, 그죠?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또 곱하기하고 나누기네, 그죠? 근데 이거 계산할 때, 자, 곱하기 나누기를 먼저 하는데 나누기는 뭐로 고치죠? 곱하기 역수로 고쳐서, 자, 그래서 일단 우리 곱하기 역수로 먼저 한번 고쳐볼까요? 얘는 자, 루트 75. 자, 얘도 지금 더하기 빼기가 아니고 곱하기 나누기니까 미리 처음부터 간단할 필요 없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하면 됩니다. 루트 5분의 얼마? 4 마이너스 루트 30 곱하기 루트 6분의 루트 3. 그리고 이제 시작하는 거죠. 이때 곱하기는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죠? 자, 이제 약분 한번 해볼까요? 자, 5 안에다 적어줍니다. 그죠? 5 1은 5, 5, 25. 자, 그 다음에 6, 6, 5, 30. 자, 그래서 계산하면 얘는 4 루트 15. 그죠? 마이너스 루트 5 루트 3 하니까 얼마죠? 루트 15. 자, 루트 15가 동류항이죠? 루트 15, 루트 15는 A로 생각할 수 있죠? 4 마이너스 1 하니까 얘는 뭐가 되죠? 3 루트 15가 된다. 그 말이죠. 자, 잘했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분모가 무리수일 때 분모에 있는 무리수를 루트를 벗기는 작업. 근데 지난번에 우리가 할 때 요런 것은, 자, 요런 거 루트 2분의 뭐 3 요런 것은 분모를 없애주기 위해서 뭘 곱했죠? 루트 2만 곱하면 되죠. 그래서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해주면 분모가 무리수가 유리수로 이렇게 바뀌었죠. 그런데 자, 이번에는 항이 하나가 아니라 분모가 항이 하나가 아니라 이렇게 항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 여기 있는 것처럼 항이 루트 2 플러스 1, 루트 5 플러스 루트 3, 항이 하나가 아닙니다. 이럴 때는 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루트 2 플러스 루트 2, 루트 2를 딱 곱해서 그랬더니 얘는 루트 2, 루트 2 곱하니까 2 플러스 루트 2 해서 분모가 루트 2가 계속 남는 거죠. 루트 2만 곱하니까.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다 이거죠. 그래서 그걸 자, 분모를 없애주기 위해서 여러분 예전에 배웠던 자, 곱셈 공식 중에서 합차 공식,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합차 공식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뺄 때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는 전개를 하면 어떤 결론이 나왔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나온다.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반드시 외워두라고 했죠. 그지? 합차 공식. 자, 얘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다음 분수의 분모를 유리하시오. 여기는 다항식이죠.
분모가 항이 하나가 아니라 항이 두 개인 다항식인 경우에는 합차 공식을 이용합니다. 자, 여기는 지금 얘를 A, 얘를 B라 둘 때 A 플러스 B죠. 그럼 합차 공식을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한 번은 더했으니까 한 번은 빼줘야 되겠죠. A 마이너스 B 이렇게. 그러면 원래식하고 같아지려면 분자에도 똑같이 A 마이너스 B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자, 얘가 A, 얘가 B로 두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해서 자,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얘는 루트 2의 제곱하니까 얼마죠? 2 마이너스 1의 제곱하니까 1. 분자는 루트 2 마이너스 1, 즉 분모가 1이니까 루트 2 마이너스 1로 나온다. 분모가 무리수가 유리수로 되었다는 거죠. 자, 얘도 한번 해볼까요? 똑같은 원리. 자, 분모를 유리수를 무리수를 루트를 벗겨주려고 하니까 다항식이네, 그죠? 그럼 여기다가 합차 공식. 자, 이때 얘가 A, 얘가 B죠. 그런데 A 플러스 B니까 여기는 뭘 해줘야 되겠죠? A 마이너스 B. 자, 분자에 똑같이 A 마이너스 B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얘는 자, A의 제곱, 루트의 제곱하면 얼마죠? 5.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은 3. 자, 근호가 벗겨졌죠? 그리고 2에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3 계산하니까 자, 2분의 2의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3. 즉 2가 약분되어서 답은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3 하고 나온다는 거죠. 자, 오늘은 근호가 있는 수의 덧셈과 뺄셈을 했습니다. 자, 선생님이 학습지를 밴드에 올려놓을 테니까 뒤에 연습 문제를 또 한번 풀어봅니다. 답을 풀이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뒤에 4번만 선생님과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자, 이거 잠시 영상을 끄고 여러분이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선생님 풀이를 둘 테니까 확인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했습니까? 그럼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자, 얘는 자, 분모가 2 마이너스 루트 3이죠. 자, 이런 다항식일 때는 반드시 괄호해야 되겠죠. a 마이너스 b니까 a 플러스 b 하고 자, 루트 3에 a 플러스 b 하고 자, 이번에는 2 플러스 루트 3도 유리화를 해야 되겠죠. 얘도 역시 괄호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b니까 a 마이너스 b를 하고 자, 루트 3에 조금 전에 우리 여기는 분모에 자, 2 플러스 루트 3을 했으니까 분자에도 해줬죠. 여기도 2 마이너스 루트 3을 했으니까 위에 뭘 해줘야 되겠습니까? 2 마이너스 루트 3을 해야지 원래 식과 변하지 않겠죠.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분모에 있는 근호를 다 없애주는 게 목적이죠. 그랬더니 자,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니까 a 제곱하면 얼마죠? 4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은 3. 자, 루트 3에 2 플러스 루트 3. 자, 플러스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하니까 4 마이너스 3에 루트 3에 2 마이너스 루트 3 하고 나오죠. 자, 분모가 1입니다. 없어졌죠? 근호가, 그죠? 자, 그래서 남아있는 것은 분배법칙 사용하면 2 루트 3. 자, 요게 1이죠. 얘도 1이죠. 그래서 계산하면 2 루트 3 플러스 루트 3 루트 3 하니까 3 플러스 2 루트 3 분배 법칙 해주니까, 그죠? 마이너스 3. 자, 방금 여기 어떻게 해서 나왔냐면 얘를 여기 여기 분배하고 얘를 여기 여기 분배해줬다는 거죠. 그래서 계산하니까 자, 루트 3 루트 3 없어지고 답은 4 루트 3 하고 나온다는 거죠. 자, 나머지 문제는 여러분이 각자 한번 풀어보고 선생님 요거 학습지하고 자, 뒷면 풀이를 밴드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